안녕하세요. 폭발설계사TV입니다. 8월 31일 특징주 영상이고, 일단은 오늘 그 코스피, 코스닥 시장 정말 강하죠. 잠깐 나스닥 시장 보시면은 지금 3거래일째 이때 보시면은 4%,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8월 29일 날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어제 마이너스 1%, 이런 식으로 합쳐서 지금 마이너스 6% 기록을 해주고 있거든요. 코스닥 시장을 좀 보시면은 이때 2.8%, 3% 정도 빠졌죠. 빠지고 지금 오늘까지 해가지고 빠진 거 지금 다 회복하고 오히려 더 올라갔습니다. 그거보다. 그래서 국내장 진짜 강하다 지금 그런 생각 들고, 솔직히 왜 지금 그 나스닥 하락한 거를 좀 반영을 안 하는지 그거는 솔직히 좀 머리로는 좀 이해는 안 되거든요. 어쨌든 뭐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지수를 막 예측하거나 하지는 않지만은 그 전체적인 흐름은 어쨌든 내년까지 좀 하방 쪽으로 보고 있긴 하거든요. 아무래도 인플레이션도 회복이 안 됐고, 그다음에 금리 인상 기조를 계속 미국이 이어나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쨌든 시장은 좀 계속 지켜보는 걸로 하고, 그다음에 오늘 특징주 지투파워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지투파워 오늘 25% 상승해줬는데, 뭐 정부가 원전 발전 비중을 이제 확대하는 움직임을 보여서 이렇게 상승을 해줬다고 하네요. 사실은 이제 이때 무증 때문에 올랐었죠. 그래서 무증 때문에 올랐다가 상승분 좀 반납한 거 오늘 어떻게 보면은 좀 반등 움직임, 기술적 반등 정도가 나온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덕산테코피아입니다. 덕산테코피아 오늘 23% 상승하면서 마감해줬는데, 애플 아이폰 14 그 OLED 패널 공급이 많아지면서 투자자한테 좀 기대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한국주강인데, 한국주강 오늘 21% 상승하면서 마감해줬는데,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철강주거든요. 지금 얘한테 이제 딱히 오늘 붙은 뉴스가 없는데, 뭐 철강주가 그러면 전체적으로 오른 거냐 보시면은 이제 제가 이렇게 철강주 쭉 정리를 해놨는데, 지금 뭐 한국주강 말고는 사실 특별한 움직임이 보인 게 없거든요. 얘 같은 경우에도 이제 요때 좀 이제 철강 가격 때문에 이렇게 상승을 하고 나서 이제 좀 많이 하락을 해줬죠. 많이 하락을 해주다가 어떻게 보면은 얘 같은 경우에도 좀 기술적 반등 움직임이 나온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리메드인데요. 리메드 오늘 18% 상승하면서 마감해줬고, 우울증 치료 목적 이제 기기 ALTMS 데모 장비를 미국으로 이제 수출한다는 소식에 오늘 상승을 해줬습니다. 그 다음에 BHI인데요. BHI도 요새 이제 좀 흐름을 괜찮게 가져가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 산업통상부에서 제10차 전력수급 기본계획 실무안을 발표하면서 관련 종목인 BHI가 수혜를 받을 거란 기대감에 이렇게 상승을 같이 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영풍정밀인데요. 영풍정밀 오늘 15% 상승하면서 마감해줬고, 영풍그룹 계열사인 이제 고려아연이 그 계열 분리를 추진한다는 소식에 오늘 15% 상승하면서 마감해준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오스템임플란트인데요. 오스템임플란트 오늘 이제 14% 이렇게 상승하면서 마감해줬는데, 중국의 임플란트 물량 기반 조달 정책에 이제 수혜가 기대된다 해가지고 이렇게 상승이 나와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SMCNC인데 그 이수만 대표이사가 네옴시티 프로젝트에 그 수주를 참여한다는 소식에 오늘 13% 상승을 하면서 마감해줬는데, 뭐 언제나 이런 거는 이제 뭐 가짜 뉴스 뭐 아니면은 사실 무근 뉴스 이런 거 뜰 수도 있으니까 주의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파워로직스죠. 파워로직스 오늘 12% 상승하면서 마감해줬는데, 요새 이제 폐배터리 관련주가 좀 핫했죠. 그래가지고 이제 성일 하이텍이라든가 뭐 세비캠 이런 애들이 좀 상승을 해줬는데, 파워로직스는 조용하다가 오늘 이렇게 12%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오늘 오히려 세비캠이나 이쪽은 이제 움직임은 안 나왔고, 얘 혼자 이렇게 개별주로 올라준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이수화학인데, 이제 이수화학 계속해서 강세 흐름 보여주고 있고, 전고체 배터리용 고체 전해질 원료인 황화 리튬 공급이 예상이 된다, 이런 소식에 계속해서 요새 이제 강세를 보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해지 애들, 제가 말씀드린 해지 이제 테마 애들, 뭐 희토류 관련주나 뭐 식량주, 그다음에 뭐 철강주, 전쟁주 이런 거 쭉 있는데, 뭐 오늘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전체적으로 뭐 큰 흐름 나온 거는 전혀 없고, 이제 아무래도 얘네 같은 경우에는 좀 해지 테마다 보니까 장이 조금 이렇게 빠질 때 이제 인버스 역할을 하면서 좀 이제 상승을 해줄 여력이 더 생기거든요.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뭐 나스닥이 지금 6% 빠졌는데도 국내 장은 지금 하나도 안 빠졌죠. 어쨌든 이제 장이 어떻게 되나 이런 거는 좀 지켜보면서 이제 얘네도 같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 8월 31일 특징주 그리고 관심 종목 리뷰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